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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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
<laughs> 젤리야 왜 죽어? 아 진짜.
아니, 아니, 이거 방갈죽 양쪽
뭐님.
그거는 변명일 뿐이야.
두 번 나오는 선 넘는 거야.
보고 피했어야지.
아, 맞다, Magellan님.
왜요?
오, 현재 만들고 있는 맵 있다면서요.
음,
버리셨나요?
만들고 있는 게임이요?
네.
그걸 왜 버려요?
안 버렸죠.
지금 미완성만 두 개 있어요.
아,
하나는 어드벤처고 하나는 탄막이에요.
그렇군요. 어드벤처는 그 바운스였나 그거고.
맞아요. 다른 하나는 가능하면 할로윈 때 내고 싶은 게임.
뭐예요? 그 사이토스트 SHK의 곡을 쓴 그건가요?
아,
아니면 곡을 그걸로 쓰셨나요?
네. 그런 곡.
와 씨, 깜짝.
아니, 아, 진짜. 하, 고 진짜 뭐라고요?
할로윈 파티 쓰셨나요? 곡을 할로윈 파티로 하셨나요?
아니요.
대체 왜 할로윈 때 할지 짐작이 안 가는 거죠?
게임 이름은 I wanna find the escape of death입니다.
데스티니?
데스.
데스.
나는 죽음의 탈출구를 찾고 싶다.
대화를 하시면 되겠네요.
나 죽음을 택하겠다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내가 유튜브에 영상 올린 세멘틱처럼 그게 탄막이.
어,
오예, Magellan 깨겠다. 나 버스 타야 되겠다. 오늘 Magellan 버스네.
아, 쉣.
떠진 게 신의 한 수였는데?
너가 그렇게 총을 쐈어? 너가 상하이조야?
Bang bang bang. I love kitchen gun.
어,
그래.
Oh my fucking god.
샷건을 쓰는 거니까 상하이조라기보다는 그 상하이조는 리볼버 쓰는데 쟤는 샷건 쏘잖아요.
오 뭐야? How?
그럼 뭐에 더 가깝지? 어,
몰라요.
몰라요. 그냥 엔지니어라고 합시다. 이게 문제 아니에요?
이게 이제 시작이에요.
맞아요. 내정지 구간이에요.
제일 앞에 있는 거 먼저 먹어라 차라리. 어차피 뒤로 갈걸.
이미 뒤로 와졌는데?
이미 뒤로 갔는데요.
이미 뒤로 와졌는데?
아야, 이 밑으로 갈 거 앞으로 가라.
노인네가 비키라니까?
어떻게 살았지 방금?
원래 감으로 사는 거 아니 말고 제발 비켜줬으면 좋겠어. 감사합니다.
망했네. 이 다음도 문제 아니에요? 이거?
이게 문제예요.
이게 제일 문제인가? 문제가 있네요.
Nice RNG. RNG가 보여주나? Nice RNG.
일단은 반대 방향으로 오면서 겹치는 게 원래 개 같은 게 맞습니다.
깼네, GG.
오, GG?
아니 이 새끼가 아이 너무 쉽게 왔다.
어? 뭐야. 그러니까. GG. 아, 버스 달다.
와, Magellan 버스. 거의 은하철도 999.
<laughs> 인정.
나 절대
<laughs> 얘네 크크. 아, 버스 달다. 이번에는 마지막에 캐리했네.
여기는 은하니까 은하철도 999가 맞습니다.
GG.
아닌가? 은하철도 6793인가?
와.
어?
어?
Parallel dimension, 평행세계.
어쨌다.
<laughs> F4.
살려주세요.
왜요?
아 F1 누르면 돌아갈 수 있게. 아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.
왜?
아라코 이런 병신.
아, 나 아이오라 너무 못해요.
내가 간다. 아니 내가 간다고 이 씨발.
<laughs> 왜 죽냐? 으.
어이가 없네. 씨발년.
아, 위로 가야 될 거 아니야. 아, 왜 이렇게 늦게, 저.
아, 그래? 우리 어디로 갔냐, 처음에?
뭐야 저게 위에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?